펜트하우스입니다.
들어와 보겠습니다. 여기 입주 청소가 되어 있어서 신발 벗고 들어오면 되고요. 이쪽은 신발장이고 여기는 팬트리예요. 그래서 창고가 있어서 원하는 대로.
팬트리도
네.
엄청 크네요.
네.
이거는 약간 독특한 소재로 되어 있네요. 석고보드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네. 펜트하우스는 1층은, 아래층은 거의 84 타입이랑 구조가 비슷해요. 면적만 약간 작을 뿐이에요. view는 완전 끝내주죠.
와, 창이 이렇게 넓으니까 강도 엄청 잘 보이고.
네. 여기 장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방도 창이 크고, 이거는 뭐 공부방이나 이런 걸로 쓰면 좋아요.
와, 여기서도 보이시나요? 탁 트인 강뷰.
그리고 여기가 주방이고요.
아, 여기도 등을 올렸나요, 대표님?
한 칸 올린 거네요. 이게 원래 세 칸 있는데 한 칸 올렸어요.
네.
더 올릴 수도 있고. 여기 특징은 팬트리죠. 84 타입 특징처럼 팬트리가 엄청 크게 있어요.
와.
팬트리 안에도 다 창이 있어서
넓은 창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환기도 되고, 네. 환기도 되고 뭐 보존하기 좋죠.
와, 여기 보통
그리고 여기는 양쪽 다 지금 수납으로 쓸 수 있어서 수납 엄청 커요.
다른 집들은 여기 구리 같은 재질로 되어 있던데 여기는 조금 마감 자재가 틀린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펜트하우스는 좀 달라요. 그리고 여기 김치냉장고는 붙박이로 있는 거고요. 여기 냉장고 넣으시면 되고요. view는 여기도 완전 끝내주죠. 세상에 상위 1% 안에 들어가는 view가 아닐까.
여기도 공간감이 느껴지시나요? 여기 팬트리? 너무 넓은 광폭 팬트리입니다.
네, 여기는 안방이고요.
네.
세탁실은 이쪽에 있어요.
오른쪽은 대피 공간.
세탁실. 이렇게 여기다가 세탁기를 놓으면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내려서 바로 널면 되니까 오히려 편할 수 있죠.
여기는 세제, 저 위에는, 와, 복층이다 보니까 여기 층도 엄청 높네요.
네. 네. 그리고 화장대, 그리고 안방 화장실, 드레스룸.
네, 대리석 재질로 된 화장대가 있고요. 네, 자, 드레스룸에 여기는 거울이 있네요. 전신 거울이.
네.
전신 거울 있고, 여기 드레스룸.
여기는 실외기.
여기는 실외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안방 화장실 구경할게요. 이렇게.
네, 이제 2층 올라가 볼까요?
네.
2층에는 방이 2개 있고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이 작은 방.
와, 방이 두 개라고요?
네.
와, 와, 저기는 이따가 설명할게요. 저기. 조금 작긴 해도 공간 활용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이들 방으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아이들 방으로 많이 쓰더라고요.
네.
그리고 밑에랑 베란다예요.
여기에는 앞에 베란다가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이랑 드레스룸.
화장실이 총 여기는 세 군데네요.
네. 드레스룸.
여기 또 드레스룸. 여기는 큰아이가 지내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저긴, 네.
엄마랑 떨어져서 사니까 싸울 일이 적죠.
너무 좋아하겠어요. <laughs> 짠.
짜잔. 펜트하우스의 가장 핵심인 야외 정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이게 집에 정원이 있다고요?
너무 멋지죠? 이게 <laughs> 아파트에 이런 정원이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이거 공원 같은데요?
하늘 정원, 하늘 정원.
와,
여기 물놀이, 애들 물놀이 하는 거를 만들어도 되고요.
공간이 충분합니다.
여기다가는, 네, 여기는 바베큐장을 만들어도 되고, 여기는 조그만 텃밭을 만들어도 되고, 원하는 건 무엇이든 할 수 있죠.
충분해요. 와, 여기서, 와, 강뷰 보이세요? 여기?
그리고 이게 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불안감이 전혀 없게 안정감을 느끼게끔 되어 있잖아요, 이 집이.
하늘 정원이 저희 집에 있다고요?
네.
와, 저기 벽 너머는 어디일까요? 천국일까요?
<laughs> 너무너무 예쁜 84타입 이제는 요거 하나 남은 거예요, 펜트하우스가.
네.
이거 얼마일까요? 사고 싶네요.
<laughs> 분양가 7억 5천입니다. 정말 판교나 이런 대도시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가격인 거죠?
그렇죠.
네.
거기서는 십몇 억이 넘어가야지 이런 걸 바꿀 수가 있는데 여기 여주에서는
네. 전원주택 사고 싶은 사람들이 여기를 굉장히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 전원주택처럼 힘들지도 않으면서 전원주택의 이런 혜택을 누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너무 좋네요, 대표님.
네. 84 타입 펜트는 여기 전체 두 개밖에 없는데 한 동은 입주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마지막 남은 84 타입 굉장히 인기 있는 펜트하우스입니다. 네, 지금까지 여주 서해 스카이팰리스 아파트 전체 그 타입별로 구경을 해봤습니다. 여주 서해 스카이팰리스 매물은 제가 제일 많이 갖고 있겠죠? 당연히.
당연하죠.
네. 그러므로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언제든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지영 공인중개사
이수진 공인중개사입니다. 감사합니다.
수지 아니에요.
<laughs>